모든 물질에는 내재적 가치가 있다. 물질 세계는 영적 세계와 서로 연결되어 있고 모든 물질에는 영적 가치가 내재되어 있다. 또한 물질은 영을 담는 그릇이기에 물질에서 내재적 가치를 제거하면 허무함과 공허함만 남게 된다. 물질과 그 내재적 가치 몇 가지를 생각해보자. 첫째, 사람의 육신은 물질이며 육신의 내재적 가치는 그 영혼에 있다. 둘째, 빛은 물질이며 빛의 내재적 가치는 어둠을 밝힘에 있다. 셋째, 소금은 물질이며 소금의 내재적 가치는 짠맛에 있다. 넷째, 먹고 사는 데 필요한 돈은 물질이며 돈의 내재적 가치는 씀씀이에 있다. 이 중 돈의 내재적 가치인 씀씀이에 대해 생각해보자. 내 지갑에 10,000원이 있다고 치자. 10,000원을 지갑에 넣어두고 사용하지 않으면 그 돈은 숫자 많이 그려진 종이에 불과하다. 그런데 10,000원으로 저녁 식사를 위해 식재료 몇 가지를 구입하게 되면 10,000원은 비로소 돈의 가치를 발휘하게 된다. 10,000원어치 쌀과 밀가루는 음식의 즐거움의 가치로 환산되고 사람을 살리는 데 사용된 10,000원은 생명의 가치로 환산된다. 그러나 10,000원이 지갑에 그대로 있다면 그 돈의 가치는 0이 되는 것이다. 같은 돈이 씀씀이에 따라 한 끼 식사의 즐거움이 되기도 하고 생명의 가치로 환산되기도 하고 아무런 가치가 없을 수도 있다. 돈은 사용될 때에만 그 가치가 나타나고 사용하지 않은 돈의 가치는 인정받지 못하게 된다. 어떤 한 주인이 여행을 떠나면서 종들에게 재산을 맡겨주었는데 그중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이 맡은 돈을 땅에 묻어두었다가 주인이 돌아왔을 때 한 달란트를 그대로 돌려주었다. 그러자 그 주인은 종에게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꾸짖는 말씀이 성경에 나온다. 이 비유에서 알 수 있는 것은 물질인 돈은 사용하지 않으면 아무런 가치가 없다는 것과 돈을 사용하면 반드시 이윤을 남기게 된다는 것이다. 돈의 씀씀이에 따라 2배나 5배 혹은 10배의 가치의 이윤을 남기게 되는 것이다. 달란트 비유는 돈이나 재능을 묵히지 말고 사용하여 돈에 내재된 가치 이윤을 남기라는 말씀인 것이다. 사람은 영혼으로 실존하는 존재이다. 그렇기에 물질을 가지는 것만으로는 만족하는 법이 없다. 물질에 내재된 영적 가치를 얻을 때 그 영혼은 채워지고 만족하게 되는 것이다.
천국은 마치 어떤 사람이 먼 나라로 여행하면서 자기의 종들을 불러 그들에게 자기 재산을 맡기는 것과 같으니라. 그가 각자의 능력에 따라 한 사람에게는 5달란트를, 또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또 다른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곧 여행을 떠나더라. 그 후 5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5달란트를 더 벌었고, 마찬가지로 2달란트를 받은 사람도 2달란트를 더 벌었더라. 그러나 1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가서 땅을 파고 자기 주인의 돈을 숨겨놓았더라. 한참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와서 그들과 계산을 하였는데, 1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나와서 말하기를, 주여, 주께서는 엄격한 분이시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뿌리지 않은 데서 모으시는 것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므로 두려워서 가서 땅 속에 당신의 달란트를 숨겨놓았나이다. 보소서, 주인님의 돈을 가지소서라고 하니, 그의 주인이 대답하여 그에게 말하기를, 악하고 게으른 종아, 너는 내가 심지 않은 곳에서 거두고 뿌리지 않는 곳에서 모으는 줄로 알았으니, 그렇다면 네가 마땅히 내 돈을 환전상에게 맡겨서 내가 돌아왔을 때 내가 원금을 이자와 함께 받게 해야 했으리라. 그러므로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를 가진 사람에게 주라. 누구든지 가진 사람은 더 받게 되어 풍성하게 될 것이요, 가진 것이 없는 사람은 그 가진 것마저도 빼앗기게 되리라.